안녕하세요. 과통TV 북한과학기술 톺아보기 변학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기후변화에 대한 북의 인식과 대응 방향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2021년 7월 북이 유엔의 지속가능발전 목표 이행 상황을 담은 자발적 국가보고서, 즉 VNR을 제출했습니다. 영어 약자로 SDG라고 표기하는 지속가능발전 목표는 유엔 회원국들이 2016년 시작해서 2030년까지 달성하기로 결정한 의제입니다. 북이 제출한 보고서를 보면 유엔 회원국으로서 지속가능한 농업발전, 물과 위생의 지속가능한 접근 보장, 기후변화와 그로 인한 영향의 대처 등 유엔의 지속가능한 발전 목표를 그대로 또는 자신들의 상황에 맞게 조금 바꿔서 추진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김정은 시대 북이 고질적인 에너지 문제를 완화하기 위해서 친환경 에너지를 적극적으로 개발하고 있다는 얘기는 국내 언론에도 심심치 않게 보도됐습니다. 여기 더해 북이 VNR을 제출함으로써 그들도 기후변화를 포함한 환경 문제에 대응하고 있다는 어찌 보면 당연한 사실이 대중적으로 좀 더 알려지게 됐습니다. 그런데 북은 김일성 집권기부터 환경 문제에 관심을 가져왔습니다. 예를 들어 1950년대 이미 경제적 목적을 위해서든 인민생활 향상을 위해서든 환경보호가 필요하다는 점을 인식하고 있었고, 자원으로서 동식물 보호 증식에 대한 연구가 생물학의 주요 과제로 자리 잡았습니다. 김일성, 김정일도 자연보호와 공해방지의 중요성을 여러 번 강조했습니다. 오늘의 주제인 기후변화 문제에 대해서도 북은 1970년대부터 세계 곳곳에서 발생하는 이상기후와 그로 인한 피해에 주목해왔고, 그 연장선에서 1994년 유엔 기후변화 협약에 서명했습니다. 그 이후에도 북은 기후변화에 관한 정부 간 협의체, 즉 IPCC의 보고서 내용을 포함해서 지구온난화의 심각성에 대해 계속해서 관심을 기울여왔습니다. 이건 무엇보다 북이 이상기후로 인한 대규모 피해를 거의 해마다 직접 겪었기 때문입니다. 유엔 산하 세계기상기구에 따르면 우리에게도 잘 알려진 1995년의 대홍수로 북이 입은 피해는 달러로 환산하면 250억 달러 이상이고, 이는 1970년부터 2019년까지 50년 동안 세계에서 발생한 자연재해 중 경제적 피해 규모 10위 수준이라고 합니다.
1998년에도 여러 번의 폭우와 강풍 때문에 탄광 갱도 180여 곳이 물에 잠겼고 고압 송전선과 통신선로들이 크게 파괴됐다고 알려졌습니다. 이처럼 막대한 피해를 본 이 시기를 북은 고난의 행군이라 부릅니다. 이런 경험을 통해서 북은 그간 자신들이 해왔던 국토관리 사업이 부실했음을 뼈저리게 확인했습니다. 나아가 기후변화의 악영향이 바로 자신들의 문제임을 인식하게 됐습니다. 예를 들어 2000년 9월 노동신문에 우리의 기상청에 해당하는 기상수문국 전문가의 글이 이렇게 실렸는데요. 여기 보면 20세기 지구 평균 기온이 0.6도씨 상승할 때 북의 평균 기온은 1.9도씨, 특히 겨울철엔 4.7도씨 높아졌고 최근으로 올수록 이상고온 현상과 가뭄이 자주 발생했다고 합니다. 또 대홍수가 발생한 1995년을 제외하면 1990년대 연평균 강수량이 크게 줄었는데 동시에 일부 지역에는 무더기비, 즉 집중호우가 내렸다고 전했습니다. 이 글은 지구온난화 때문에 자신들이 이런 문제를 겪고 있고 앞으로는 이게 더욱 심해질 것이기 때문에 이에 대한 대비를 철저히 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실제로 김정일 집권기의 북은 김일성 집권기에 제정된 환경보호법을 여러 번 개정했고 바다오염방지법, 환경영향평가법 같은 환경 관련 법률을 다수 제정했습니다. 2005년 4월 교토의정서에 가입하는 등 환경과 관련한 국제협약 참여도 확대했다고 알려졌습니다. 그리고 김정일 집권기에 진행된 세 차례의 과학기술발전 5개년 계획을 보면 풍력, 태양광, 조수력 발전, 생물질 등의 재생에너지, 주요 공업의 에너지 소비 저감 기술, 산림 복구, 컴퓨터와 위성을 이용한 기상관측과 환경감시 기술 등 환경 및 기후변화 관련 과제들이 꾸준히 포함됐습니다. 환경보호와 기후변화 대응에 대한 북의 관심은 시간이 흐르면서 국가경제 전반의 체질 변화를 모색하는 데까지 갔습니다. 신문기사나 외국 전문가 초빙, 강습 등을 통해서 세계 각국의 환경정책, 기후변화 대응 움직임에 계속 주목하다가 2005년경부터는 중국, 싱가포르, 말레이시아 등의 절약형 경제, 절약형 사회 건설 시도도 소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가 2009년부터는 많은 나라가 저탄소 경제, 녹색 산업으로 전환을 시도한다는 기사들이 등장했고, 이런 추세에 맞게 북의 경제도 바뀌어야 한다고 독려하는 논설이 실리기도 했습니다. 북의 대표적인 경제 이론지인 경제연구에도 2000년대 말부터 이와 관련한 논문들이 게재됐습니다.
김정일 위원장도 2010년과 11년 단천 마그네시아 공장을 현지 지도하면서 저탄소 경제, 녹색 경제로 바뀌는 세계적 추세에 맞게 이 공장이 생산하는 경소 마그네시아와 같은 녹색 제품을 많이 생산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제가 김정일 집권기 일들을 이렇게 길게 말씀드리는 건 이게 현재와 직접 연결되기 때문입니다. 특히 저탄소 경제, 녹색 산업이 북매체에 본격적으로 나타난 2009년은 후계자 김정은이 등장한 시점입니다. 이때부터 3년 동안 북은 당의 의사결정 구조를 점진적으로 정상화하고 김정일 집권기의 정책과 그 성과, 미완성 과제 등을 기초로 해서 김정은 시대의 노선과 정책을 정립하는 등 김정은 후계체제를 압축적으로 준비했습니다. 이 시기에 저탄소 경제, 녹색 산업을 새로운 경제발전 방향으로 강조한 것도 김정일 집권기의 환경담론, 환경정책과 그 성과, 과제를 정리해서 김정은 시대의 국정 목표로 정립한 겁니다. 그래서 김정은 시대의 북은 김정일 집권기 때와 마찬가지로 기후위기가 자신들이 직면한 문제라고 인식하고 있습니다. VNR에서도 2015년에 가뭄, 폭우, 대형 우박, 2016년에 역대 최대 호우로 인한 두만강 범람, 2018년에서 20년 매년 발생한 수십일간의 혹서, 태풍, 홍수 등 지난 10년 동안 해마다 하나 이상의 자연재해를 겪었다고 밝혔습니다. 이처럼 북은 자신들이 극심한 이상기후의 발생 빈도가 높은 나라 중 하나로서 인명피해, 농업 파괴 등 많은 위험에 노출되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런 인식에 기초해서 김정은 정권은 출범 직후부터 대기오염 방지법, 재생에너지법, 재자원화법 등 많은 법률을 제정 또는 개정했고 환경보호사업 강화, 친환경 에너지 개발 및 이용, 유기농법 도입 등을 적극적으로 장려했습니다. 나아가 에너지, 자원, 노동력을 절약하는 이른바 절약형 생산 방식, 녹색 생산 방식의 확산을 경제의 궁극적인 지향으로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북은 절약형 경제를 환경보호 방안, 기후변화 대응 방안일 뿐만 아니라 자원 부족 문제의 해결책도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즉 북은 각종 절약 기술과 친환경 에너지 기술을 생산 현장에 도입함으로써 자원과 노동력 투입을 늘리지 않으면서도 생산성과 효율성을 높이려는 겁니다.
정보통신기술과 위성정보를 이용한 각종 자연재해 감시 및 예보, 농업예보 등 재해관리의 정보화에도 많은 힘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은 대부분 유엔에 제출한 VNR에도 담겨 있습니다. 따라서 북이 2030년까지 목표를 얼마나 달성할 수 있을지 주목할 만합니다. 지금까지 기후변화에 대한 북의 인식과 대응 방향을 톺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